네, 병오년 어, 격국신수론 이번 시간에는 겨울 해자 축월에 태어난 어, 무토일간의 이십육 년도 운세를 격국성패론적인 관점에서 한번 어, 살펴보겠습니다. 사주에서는 조후를 중요시하는 경우가 있죠. 조후. 조절한단 말이죠. 뭘 조절하냐 하면은, 어, 후, 기후죠. 어, 기후에 따라서, 어, 특이한, 어, 그 상황이 생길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어, 이 사주를 보는 방법 중에서는 이제 모든 일간에 모든 월에 조후를 이제 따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자평진전에서는 이 조후를, 어, 아주 불효불급한 경우, 그러니까 조후가 완연한 경우, 요때만 조후를 보죠. 어, 그 가장, 어, 대표적인 게 뭐냐면은, 어, 그 겨울에, 겨울, 어, 금이 화를 봐도 된다. 겨울에 금이면 식상격이죠. 어, 식상격이 이 정관을 보면은 원래는 이제, 에, 그 식상이 정관을 깨서 나쁜 건데 이거 괜찮다 이거죠. 우리가 금수 식상 희견관이라고 그러죠. 금수 식상은 또는 뭐 금수상관, 희견관, 요런 경우. 그 다음에 뭐 이제, 에, 동목, 어, 겨울나무 또는, 어, 하목, 여름나무, 이런 건 이제 나무가 오행 중에서는 유일한 생명체니까, 어, 겨울나무는 얼어 죽기 쉬우니까 요거는 이제 화를 봐야 좋다. 그 다음에 여름나무는, 음, 음, 말라버리기 쉬우니까 여기는 수를 봐도 좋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에, 그 하목용인이라 그랬죠. 어, 여름나무 식신격, 그거는, 어, 인성, 수기를 봐도 도식이 되지 않는다. 그런 거였죠. 근데 이제 그 중에 요 겨울에, 겨울에, 에, 무토, 어, 자월도 마찬가지예요. 겨울에 무토가, 아, 여기 이제 조후에 해당해요. 어, 왜 그러냐 하면 겨울에 땅은 얼었잖아요. 어, 땅이라는 것은, 음, 그 만물을 기르는 그 본분을 가지고 있는데 얼어버리면 쓸모가 없죠. 어, 그러니까 요 화기운을 보면 좋다. 어, 이렇게 동토라 그러죠. 동토, 어른토. 어, 그거는, 어, 그 화기를 만나 가지고, 어, 따스하게 녹여줘야 된다. 이런 논리죠. 그래서, 어, 일단, 일단 겨울생 무토일간들은 병오년에 유리할 가능성이 많다. 이런 얘기죠. 조후적으로 유리하니까. 그죠? 어, 여름생 무토일간들은 좀 불리하다 그랬죠. 조후적으로 불리하니까. 음. 근데 이제 드디어, 어, 겨울의 무토는, 어, 좋다. 화기가 좋다. 자, 해월 무토는 이게 여기에 이제 무, 어, 갑, 임이 있죠. 요게 재성이고 이게 본기죠. 그 다음에 요 칠살이 있어요. 칠살. 요 안에서 재생살되죠. 그래서 요거 이제, 에, 무가 해를 보면은 요걸 보통 이제 재살지라 그래요. 재살지. 예, 재성과 칠살이 있단 말이죠. 음, 재살지다. 아, 만약에 여기에 칠살이 투간했다. 또는 뭐 여기에 투간했다, 여기에 투간했다. 그렇게 되면은 이거는, 어, 강력한 칠살격이 된 거죠. 어, 여기서 이렇게 생을 받고 있으면서, 어, 재생살을 받고 있는 칠살이죠. 이렇게 되면은 인성운을 만났다, 병오를. 그러면 아주 좋죠. 이렇게, 에, 살인상생 하면서 조후까지 맞춰주니까, 어, 아주, 어, 좋은 해가 된다. 근데 나쁜 거는 지난번에도 했지만 여기 예를 들어서 식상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칠살을 해결하고 있는 구조면은 이게 나쁜 역할을 하죠. 그러니까 요거는 사주 구조에 따라서 좋거나 나쁘거나, 만약에 요런 경우는 이제 도식이 돼가지고, 음, 거식 호살이 되죠. 그래서 칠살이 살아나면은 아주, 어, 나쁘게 된다. 그러니까 성패가 한 글자가 있느냐 없나, 없느냐에 따라서 극명하게 나눠질 수 있다. 음, 이게, 에, 뜨지 않았거나 또는 뭐 임수가 투간하거나 그러면 이거는 무조건 좋죠. 어, 제격 폐인이 되니까 내가, 아, 재성을 쓰는데, 에, 요, 어, 인성이 내 몸을 도와줘서 재성을 잘 쓴다. 이렇게 얘기했죠. 예, 이런 경우에 이제 요 인성의 도움이 크다. 이런 얘기죠. 자, 자월, 자월 무토도, 어, 조후적으로는 똑같아요. 근데 요거는, 어, 정재죠, 정재.
정재격이다. 계수가 투관해도 정재격이고, 어, 신자진 회질해도 정재격이고, 어, 동지달 추운 계절에 에, 겨울에 에, 이 흙이 얼어서, 어, 그 꽁꽁 얼었는데 에, 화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이게 격투 재격이니까, 어, 자월무토의 병오년은 대부분 좋다 말이에요. 음. 어, 재격 폐인이 되면 사람이 자신감이 생기고 이렇게, 에, 발전할 수가 있죠. 어, 근데 이제 이런 게 나쁜 거는 이제 요 비견이나 겁재 만나면 나쁘죠. 그죠? 무토나 뭐 기토 같은 거, 어, 이런 거 만나면은 이제 안 좋아요. 어, 이럴 때는 사실은 이제, 에, 그 파격이 되죠. 어, 요거는 이제 탈재 파격이죠. 탈재 파격이 돼 있는 상태에서의 병오년은 별로 좋지가 않아요. 요게 와가지고 또 비견겁재를 살리니까. 음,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다면은 반드시 정관이 있어야죠. 정관. 음, 정관이 이렇게 있거나, 아, 지지에서 회지를 해서 있거나 정관이 요 비겁들을 극하고 있어야 인성운이 좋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축월무토. 어, 축월무토도 뭐 동토죠. 그죠? 축월도 얼마나 추워요. 그러니까, 어, 이 무토한테 도움이 안 되죠. 어, 강력한 화기가 들어오니까, 어, 이제 온 땅이 녹아가지고 무토가 제 역할을 할 수가 있죠. 여기는 계신기 있죠. 계신기. 어, 만약에 얘가 투관했다. 아, 이렇게 되면은, 어, 재격 폐인 되죠. 이제 쉽죠. 재격 폐인 되니까, 어, 아주 좋고, 만약에 신금이 투관했다. 신금이, 음, 이 계수 대신 신금이 투관했으면 상관격이죠. 어, 상관 폐인. 음. 근데 만약에 경금이 있다. 아, 그러면 아주 나빠요. 어, 요건 식신이기 때문에 요건 도식당하죠. 어, 신금은 상관 폐인이 될 때 그때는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 일간의 신강약에 따라서, 어, 조금 이제 성패가, 아, 나눠질 수 있죠. 어, 그러니까 상관 폐인이 되느냐, 아, 파류 상관이 되느냐, 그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오화가 지지로 이렇게 오는데, 요게 이제, 에, 그, 만약에, 에, 이게 경이 만약에 투관해갖고 식신격이 되었다. 그러면 요게, 에, 욕지가 되죠. 식신이. 음, 식신 욕지가 될 때는 이렇게 자영업하는 사람들은, 어, 무리하게 확장하면 안 돼요. 어, 근데, 이런 것도 이제 이렇게 계수가 투간해가지고 이렇게 식신생재가 되면 가장 이상적인 모양이 되죠. 상관생재가 되든지. 예, 어쨌거나 아, 겨울생 무토일간들의 병오년은 어, 대부분 유리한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